워렌 버핏은 어떻게 주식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버핏이 부자가 될 수 있었던 이유로 복리의 힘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버핏을 동경하면서도 버핏의 투자 방법을 따르려 하지 않습니다. 복리의 힘은 시간에서부터 비롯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최대한 빨리 부자가 되려고 하기 때문이죠. 최근 우리나라 사람들의 미국 주식 매수 top5 종목에 2배, 3배 레버리지 종목이 항상 들어가 있는 사실만 봐도 남들보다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하지만 우리가 신처럼 받드는 워렌 버핏조차도 그가 이룬 부의 대부분이 60세 중반에서야 달성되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워낙 유명한 분이라 모르시는 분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제가 이런 질문을 드린 이유는 우리가 놓치고 있는 버핏의 투자 방법을 다시금 되새겨보기 위해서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버핏이 몇 살에 투자를 시작했고 얼마나 오랫동안 투자를 지속해 왔는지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버핏의 투자 방식의 가장 큰 가르침이지만 우리는 애써 외면하고 있는 것이죠. 놀랍게도 그는 10대에 투자를 시작해서 60세 이후까지 꾸준히 투자해온 투자 기간만 50년이 넘는 장기 투자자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버핏과 우리가 주식 투자를 바라보는 관점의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50년이라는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복리의 마법이 그에게 찾아온 것이죠. 50년이라는 투자 기간 동안 폭락장도 만났을 것이고 전례 없는 호황도 만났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시장을 결코 떠나지 않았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시장에 오랫동안 머무르며 꾸준하게 투자한 것이 그가 이룬 부의 비결인 것이죠. 지금부터 계획을 세워 매일 한 주씩이나 매달 소액이라도 꾸준히 투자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매수하는 주식 한 주 한 주가 보잘것없어 보일지도 모릅니다. 혹은 가야 할 길은 멀게만 느껴지는데 지금 매수하는 소량의 주식이 먼지처럼 의미 없게 느껴질 수도 있죠. 하지만 작은 하나하나가 쌓이면 미래에 얼마나 큰 일이 일어날 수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빙하기가 생겨난 이유를 설명하는 가설들 중에 한 가지는 겨우내 약간 덜 녹은 눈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구의 기온이 갑자기 내려가거나 태양 활동이 갑자기 약해져서가 아니라 겨우내 약간 덜 녹은 눈이 아주 조금씩 오랜 기간 쌓이게 되면 순식간에 빙하기가 온다는 것인데요.
이처럼 작은 조건의 변화가 쌓이면 먼 미래에 큰 변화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지금 조금씩 매수한 주식이 충분한 시간과 결합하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그렇게 했을 때 부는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복리의 마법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장의 주식 투자로 한 달 뒤 또는 6개월 뒤, 1년 뒤, 2년 뒤에 부자가 될 것이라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그 기간 동안은 원금의 손실이라는 인내의 시간을 견뎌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는 수익에 집착하지 말고 최대한 견고하게 자신만의 눈덩이를 만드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주위에서 얼마를 먹었네, 몇 프로 이득을 봤네, 평가 금액이 몇 배로 뛰었네와 같은 말이나 당장의 수익보다 지금 내가 만들고 있는 눈덩이가 미래의 나에게 가져다 줄 가치를 생각하며 참고 참아야 합니다. 주식은 최소 10년은 기다려야 나에게 그나마 작은 수익이라도 안겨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 오히려 현명한 투자 마인드입니다. 여러 backtest로 10년 뒤에 수익이 고작 이것밖에 되지 않느냐는 회의를 품고 현재의 투자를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10년 뒤라도 수익이 발생한 그 시점부터가 비로소 본격적으로 내 눈덩이가 굴러가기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복리의 마법을 부리는 눈덩이가 되기 위해서는 충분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주식은 무관심과 시간을 제공했을 때 누구보다도 충실한 나의 일꾼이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